자, 이제 2012년 7월 교육청 나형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쉬운 거예요. 잘 보고 역함수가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문제 처리할지 잘 생각해서 문제 볼게. 제일 먼저 첫 번째, 함수가 지금 딱 3차함수야. 요놈의 역함수를 gx라 뒀는데요. gx를 1부터 9까지 적분하자 이렇게 나와있지. 그럼 제일 먼저 내가 찾을 거 첫 번째는 이거야. 결국 역함수라는 것은 y는 x에 대한 대칭구조가 될 거니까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거, 여기서 내가 지금 뭘 찾을 거냐면 그래, x의 좌표가 뭔지 찾아야 돼요. 그럼 제가 g1 값을 내가 지금 만약에 k로 둔다 치면 결국 f의 k 값은 뭐가 될 거다? 1이 될 거다. 먼저 여기서 fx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다 집중하는 거야. 그럼 얘를 지금 대입하면 k 세제곱 플러스 k에다가 마이너스 1이 1 나올 거니까 k 값은 그냥 1이라고 딱 처리할 수 있죠. 자, 근데 두 번째, 만약에 g9의 값이 지금 만약에 p다 이렇게 되면 f의 p 값이 뭐가 나올 거다? 9가 나올 거야. 그럼 p의 세제곱 플러스 p에다가 마이너스 1이 9가 나올 거니까 그냥 p 값은 2가 될 거다. 이렇게 설정할 수 있지. 자, 이제 여기서 내가 어떻게 문제 처리하는지 보세요. 우리가 지금 원래 역함수라는 것은 y는 x에 대한 대칭 구조야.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잘 생각해야 돼. 여기서 역함수라는 것은 뭘 의미한다? 원래 있던 함수를 y는 x에 대해서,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내가 지금 이제 gx만 딱 찾아주면서 문제 풀면 끝이거든. 자, 그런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무슨 축이야? x축이죠. 여기가 지금 y축이지? 그러면 x축과 y축만 바꿔버리면 바로 이 그래프가 역함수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잘 봐. 내가 지금 요놈을 y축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 내가 요놈을 x축이라고 딱 보는 순간 여기에 있는 이 함수가 바로 그냥 뭐가 되어버린다? gx가 된다. 이게 딱 끝이야. 그러면 이 문제에서 gx를 1부터 9까지니까 x좌표가 1부터 9까지 움직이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1쯤 된다 치고요. 여기가 9쯤 된다 치자. 그럼 잘 봐. 우리가 지금 문제 다 풀었거든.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9가 되면 내가 지금 이제 적분해야 될 구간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적분해야 될 구간이 쓱 하고 나올 거란 얘기야. 자, 요놈을 내가 지금 뭐 해주자? 요놈을 적분해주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끝난 거예요. 너무 쉽지? X축과 Y축만 바꿔버리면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이 요놈이 바로 뭐가 만들어져? 역함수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좌표까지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 있는 좌표가 지금 이제 1이고요. 여기 있는 좌표가 지금 뭐가 될 건데 2가 되어주는 거 같지? 1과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딱 눈에 보이네. 결국에 문제에서 내가 지금 이제 요놈의 넓이를 구한다 치면 뭐만 해버리면 돼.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하면 되죠. 잘 따라와야 돼.
전체에 있는 직사각형. 자, 직사각형이 눈에 보여야 돼. 여기에 있는 직사각형에서 내가 지금 이제 넓이를 빼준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구해주면 될 거거든. 그럼 보세요. 요 넓이 빼주고요. 여기 있는 사각형. 그 다음 요 넓이를 빼주면 되겠지. 그런데 이 넓이는 봐. 1부터 2까지 fx를 적분하는 거야. 그러면 전체 넓이에서 사각형 빼고 요 넓이 빼면 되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문제를 설계하고 난 다음에 계산만 해주면 돼. 그러면 한번 해보자. 제일 먼저 첫 번째 integral 1부터 9까지 gx의 dx야. 자, 요 놈은요. 우리가 지금 이제 큰 직사각형 보이는데 이 전체 넓이는 이 길이가 지금 이제 2가 되고 요 길이는 9가 될 거니까 직사각형 넓이 얼마? 18이지. 아, 18에다가 뭘 뺀다고요? 여기 있는 요놈, 여기 있는 사각형은 길이가 1이고요. 세로도 1이니까 정사각형이야. 1을 빼자. 여기다 또 뭘 뺄 거냐면 내가 지금 이제 fx를 1부터 2까지 적분한 걸 빼는 거야. 그러면 빼기 integral 1부터 2까지 fx가 누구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dx다. 얘만 빼주게 되면 문제가 끝날 거란 소리요. 됐니까지? 그러면 계산할게. 얘를 계산하면 17이야. 자, 마이너스. 자, 이러면 적분하면 되지. 얘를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에다가 x의 4제곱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있고요. 요러면 1부터 2까지 적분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계산할게. 얘는 지금 이제 17 될 거고 마이너스 붙이고요. 자, 먼저 여기다가 2를 넣으면 16이 될 거니까 4가 되고요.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야. 자, 빼기 4분의 1 있고요. 자, 빼기 2분의 1 있고요. 플러스 1이다. 이렇게만 계산해주면 끝나겠지. 그럼 계산할게. 17 있고, 자, 요놈을 계산하자. 사라지면 4 남죠. 그러면 얘는 4에다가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플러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될 거고 17에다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그럼 얘는 13에다가 뭘 뺄 건데 4분의 1을 뺄 거고요. 얘는 4로 통분시키면 얘가 50이니까 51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문제가 끝난 거고 정답은 그냥 몇 번이구나? 3번이구나. 이렇게 하면 끝난 거야. 자, 문제에서 잘 들어야 돼. 역함수의 그래프가 그리기가 좀 힘들거나 또는 그냥 단순하게 파악할 때는 x축과 y축만 쓱 바꿔가지고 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 걔가 바로 뭐가 될 거다? 역함수 그래프가 될 거야. 그 생각 가지고. 그 다음 요놈의 넓이를 구하려면 전체 직사각형에서 얘 버리고 얘를 버리면 되는데 여기 있는 넓이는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1부터 2까지 fx를 적분한 거다. 이 생각 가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이 문제도 아주 쉽게 문제를 풀릴 거니까 꼭 좀 기억하고요. 이 방법들은 역함수 나와서 적분할 때 좀 많이 쓸 거니까 꼭 기억하고 문제 풀 때 쓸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